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락입니다. 이번에 12월 20일 날에 그 홍루 컴퍼니로 부스를 나갈 예정인데 지금 부스 나올 그 굿즈들 좀 소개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. 그리고 아직 이게 다인 굿즈가 아니고 에어백 군주랑 홍루 엽서랑 그리고 메이드복 홍루의 야광 키링이 나와 있습니다. 그 에어백 디자인은 이거랑 동일한데요. 일단 이렇게 한 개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하트 홍루, 손 하트 홍루가 있는데요. 여기 앞면이랑 뒷면이 다릅니다. 그리고 이것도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바뀝니다. 또 다른 거로는 이거는 홍로몽, 중국 드라마 홍로몽에 나온 가복의 의상을 입힌 홍루인데요. 에어백도 만들어서 지금 배송 오고 있어서 그 부스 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두 개는 마침표 홍루랑 흑운회 홍루. 코르토는 세 개, 코르토는 한 개당 10개밖에 없어서 저도 많이 제작을 못했는데 비싸서. 그리고 이거 키링으로 8cm 거를 만들었습니다. 너무 귀엽죠? <laughs> 그리고 군주 홍루입니다. 키링과 아크릴 스탠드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번 명방 콜라보의 영자고 홍루인데 이건 딱 봐도 퀄리티는 제가 그린 거죠? <laughs> 제가 그린 겁니다. 최선을 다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메이드복 홍루. 이게 제 개인 취향이어서 <laughs> 너무 예쁘죠? 양면입니다.
그리고 이거는 바니걸 홍루입니다. 이것도 제 개인 취향인데요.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. 구매를 못하셔도 통판을 기다리시면 됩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